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입니다. 부산 최초로 하이엔드 브랜드인 푸르지오 써밋이 적용된 아파트입니다. 2023년 준공 1384세대 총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차 대수도 1.34대로 넉넉합니다. 단지 내 잘 정돈된 조경도 멋지고 굉장히 쾌적했습니다. 외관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. 최고가는 국평 기준 14억 3200입니다. 단지 내 커뮤니티도 수준급입니다. 헬스장, 실내 골프, 사우나, 키즈 카페, 독서실, 게스트하우스, 스카이 라운지 등 다양한 시설이 있습니다. 남천역까지 도보 10분 이동 가능하겠습니다. 남천초, 남천중, 대연고 학교들 모두 도보로 충분히 이동 가능합니다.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어 교육 환경도 괜찮았습니다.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이 궁금하신 분은 문의 주시면 조건에 맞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